어? 돼지 소리 나는데? 난가 이러고 있네? 왜 자학 개그해? 자학 개그 하지 마. 너는 해달이야.
히나님 용암 나오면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 해둥이는 해달이라니까. 살쪘으면 그냥 살찐 해달인겨. 뭔 돼지 울음소리야. 괜찮아 괜찮아. 띵띵띵띵. 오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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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파. 너무 아파. 다섯 개? 다섯 개면 나, 나 스물하나만 더 하면 되는 건가?
덧셈 못하는 거 보니 우리 히나 맞구나.
<laughs> 그건 내가 히나지 뭐야 누구야. 나 지금 나 지금 아, 나 아프다고.
와와와와와.
아 아파. 아 머리 아파. 아 속 쓰려.
히나가 혀 깨문다니까 우설이 생각났는데.
히나 아파.
그럼 해둥이 혀 당기니까 비싸게.
응. 응.